안녕하세요. 우리 최학희 대표님. 저번에 한번 뵀는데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서 보니까 또 다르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죠?
아, 네.
네. 어, 지금 사실은 이제 이, 저, 한국도 고령사회에 이제 진입을 해서 뭐 이제 고령사회가 아니라 이제 거의 뭐 초고령사회로 갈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국가적인 이슈가 됐어요. 뭐 개인적 이슈는 물론이고, 그래서 좀, 어, 우리 최학희 대표님 이런 쪽에 또 많이 또 연구도 하시고, 발표도 하시고, 어, 또 책도 내셨죠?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러셨으니까, 음, 좀, 어, 좀 큰 것부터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전에는 이제 뭐 이렇게, 어, 고령사회 그러면은 좀, 뭐 좀 아프시고 뭐 그런 분들 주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이제, 어, 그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달돼서 의료도 발달해서 그런 것도 좀 있고, 어, 또 이제 뭐 본인들이 또 워낙 또 관리를 하시고 의욕도 많이 있으셔가지고 우리가 고령사회라든지 좀 다양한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좀 액티브한 분도 계시고, 그래서 지금 고령사회 그러면은 좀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을까요? 뭐 그런 차원에서 뭐 어떤, 어떤 식으로 좀 분이, 네.
네. 일단은 이제 노인 그러면 육십오 세 이상이니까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제 후기 고령자 그러면 칠십오 세 이상을 얘기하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신체적으로 건강이 아파지신 분들. 근데 뭐 교수님도 아시다시피 노인들만 보더라도 뭐 일제의 경험을 가지신 분, 육이오를 가지, 경험을 가지신 분, 민주화, 경제화, 뭐 이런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제도나 법과 제도가 노인장기요양보험으로 좀 아프신 분들의 보건복지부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들이 생각할 때 시니어 세대는 아프고 케어받고 이렇게 이제 좀 집중이 돼 있다라고 본다면, 이제 최근에 큰 변화는 베이비 부머의 등장이에요. 그러니까 일 차 베이비 부머가 이제 칠십 대에 진입을 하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칠십 대가 되면 이제 건강 수명이 약간 이상 징후를 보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칠십 대인 분들은 우리나라 경제를 만드시고 뭐 이런 주도하시는 역군들이 많으세요.
네.
이제 기업으로 보면은 이제 창업자나 그다음에 뭐 그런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 그렇죠.
창업 일 세대. <laughs>
영향력이 있으신 분들이 아, 이게 초고령 사회가 당사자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새 실버타운에 이런 게 굉장히 뜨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렇게 오피니언 리더인 분들이 당사자 문제가 되면서 기업에서도 전에는 뭔가 엄격하게 이렇게 숫자나 이익을 보는 거에서 이제는 조금 이에스지라든지 그런 측면에서도 이렇게 룸이 생기면서 확산되는 게 하나가 있고, 이제 두 번째 특징이 더 중요한데 이 차 베이비 부머, 저도 이제 이 차 베이비 부머인데 이 차 베이비 부머가 은퇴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아니, 선배들을 보니까 전에는 환갑잔치하고 끝났는데 지금 뭐 사십 년, 많으면 오십 년, 이게 새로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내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면서 이 초고령 사회가 당사자 문제로 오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의 오피니언 리더들이 지금 이 차 베이비 부머들이 많거든요. 사회 각계각층에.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당사자 문제로 인식을 하면서 변화가 일어나고, 어제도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다가 들은 얘기인데 여성 육십, 육공칠공 세대 세 분이 타셨어요. 뒤에서.
<laughs> 예.
<laughs> 너무 재미난 얘기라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상속에 대한 거, 유류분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파크 골프에 대한 거, 다 당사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초고령 사회가 이십 퍼센트라는 거가 주는 의미가 생각보다 굉장히 다르다.
음.
그리고 정치나 정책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는 당사자성과 맞물리면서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근데 현실을 보면 지방에 가면 이미 사십 퍼센트인데도 많고요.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수도권 빼고는 초고령 사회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숫자가 되면서 특히 이제 당사자 문제로 되면서 화두가 되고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는 변곡점이 지금 올해 말하고 내년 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하기에는 저는 이쪽을 이십오 년을 연구해 왔는데 여러 번 될 거야 될 거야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확실히 다른 변곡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좀 지금 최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음, 또 뭐 여러 가지 또, 또 생각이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되네요. 그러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거 지금까지. 그리고 우리나라 관점에서 각 국가별로도 다 다르고, 그죠? 우리나라도 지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육이오 거쳐가지고 막 경제 발전을 막 이렇게 했을 때 그 주역들이, 어, 초기 주역들이 지금 이제 뭐 칠십 대, 뭐 팔십 대 이렇게 이제 진입을 했고, 또 이 차 베이비 부머들이 어, 막 은퇴를 하기 시작하는 상태가 됐고, 그 수명이 길어지셨기 때문에, 어, 이제 고령자층이 이제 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천만 명, 천만 명이라는 많은 숫자도 있지만, 굉장히 그 연령층이 다양하고, 경험층이 다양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갖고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도 열심히 뭐 활동하시는 분, 다양한 쪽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뭐 지금 아까 버스에 탔을 때, <laughs> 버스인가요? 그러니까 세 분이 뭐, 하, 똑같은 사람이죠.
네, 맞아요.
뭐 상속 뭐 이런 얘기도 하다가, 뭐 골프 얘기도 하다가, 그러니까 뭐 굉장히, 어, 이제 뭐 다가오는 여러 가지 미래 뭐 애로사항 같은 것도 얘기를 하지만 지금 막 당장 굉장히 액티브하게 골프 치고 막 이런 것도 같이 얘기하시고, 돈 버는 것도 얘기하시고 뭐 이런 거니까
<laughs> 맞아요. 예. 그럼요. 네.
굉장히 다양한 거죠. 근데 사실 이게 다양하다는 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어, 그분들의 다양한 것다가 다 니즈를 담으려면 뭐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활동이 필요하다 이런 것도 있지만, 어, 그런 걸 산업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그 사-, 산업의 <laughs> 사업 모델이 다양한 거예요.
음, 그럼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것들을 갖다 산업으로 인식을 하면 그게 커, 그게 시장으로서 커지고 잘 되려면 산업이 돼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공급하는 사람이 있고, 그걸 수요하는 사람이 있으면 공급하는데 그게 서로 아다리가 돼가지고, 이를테면 공급자가 수요자한테 충분하게 공급을 한다면 뭐 이문이 남아야 열심히 또 이렇게 하려고 하고 경쟁도 하고 하니까 사업 모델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되겠구나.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이 딱 들고, 또 하나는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아, 지금 우리나라 그 화두 중에 하나가 지금 고령화, 그다음에 지금 출생률이 더 저하되는 이런 그 이슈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지방소멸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방소멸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는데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도 있지만, 어, 다른 각도로 보면 고령 인구 지금 높아지는 거야. <laughs> 젊은 친구들이 다 빠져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이때까지 뭐 이렇게, 아, 우리가 이제 그런 노인 고령들을 위한 또는 액티브 시니어 포함한 고령들을 위한, 아, 주택이나 무슨 뭐 그 아파트나 어떤 뭐 그런, 그런 부동산을 짓는다 하자고 했을 때, 어, 짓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땐 가성비가 나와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 이제, 어, 임대료라든지 뭐 이걸 사든지 임대료를 내든지 뭐 이렇게 할 경우에 서울 근교는 비싸잖아요. 어, 근데 대개 다 이제 또 건강이 하면 갑자기 무슨 막 위험이 생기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 항상 서울 근교나 큰 병원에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런 인식이 있어서, 에, 그러려고 하면 근교에 달라면 짓는데 비싸고 뭐 developing 속도 시작해서 하니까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그게 이제 기술적으로 돌파됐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이제는 여러 가지 좀 멀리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서울에 있는 이 분들을 어떻게 지방으로 보내나 이 생각만 했거든. 근데 아닌 거야.
어,
그죠? 지방에 고령인구가 훨씬 많은데 서울에 근데 이십 퍼센트 평균적으로 지금 한 십오 퍼센트가 있다 그러면 지방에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있는 거죠, 지금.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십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좀 비즈니스 관점을 생각해 보면, 비즈니스 많이 생각해 보면, 뭐 이제 우선, 어, 대상이 될 수 있는 데를 우리 정할 수 있겠구나. 뭐 서울은 아니지만 이대 도시는 뭐 부산이라든지, 또는 뭐, 어? 어, 삼 대쯤은 뭐 대구라든지, 뭐 광주라든지, 뭐 이렇게 울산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좀 해보면, 어, 좀 각이 나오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수요자가 이만큼 있습니다. 만이 아니라 공급자도 그 수요에 대응하려고 하는 경쟁적으로 막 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은 정, 어, 훨씬 시장이 만들어지기가 쉽고, 또 하나는 지금 아까 정치 얘기하셨는데, 어, 지금 이십 퍼센트는 엄청난 표거든. 전에 같으면 그냥 병원에 많이 누워있는 분가 있다면, 아, 그냥 알았으니까 그냥 빨리 하세요. 뭐 이렇게 하는데, 내가 지금 막 눈이 번떡번떡하고 골프 치고 있는데, 당연히 그냥, 어, 나 그, 이런, 이런, 이런 사람 뽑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그런, 음, 어, 정치 참정의 어떤 의식이 있기 때문에 정책도 그렇게 쫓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정책도 쫓아가는데, 이 시장이 잘 작동하면은 정부 입장에서 볼 때도 예산을 특별하게 쓰지 않으면서, 아니면 아주 조금만 쓰면서 복지 차원에서 이 시장이 잘 돌아갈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떼돈을 갖다 갖다 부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대표님 그냥 탁 듣는 순간 세 가지가 딱 떠오른 거야. 아, 지방선거, 그다음 정치 때문에 어, 정부가 할 때 훨씬 더 용이하게 어, 시장 실패하지 않고 좀 시장이 약한 것 같아 보완하면서 얼마든지 시장을 키울 수 있고, 지방선거를 굉장히 중요한 어, 방지 내지는 갖다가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어, 도구가 될 수가 있고, 뭐 좀 그 액티브한 그런 분들의 아까 뭐 창업자들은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이에스도 계셨는데 지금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이에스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또 어프로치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하지만 딱 들으면서 야, 이게 헬스케어 실버타운 이거 의미 되게 많네.
아, 네.
지금 <laughs> 졸라 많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 딴 나라는 어때요? 지금 뭐 일본 같은 경우는 내가 제 알기로는 하여간 동경올림픽 천구백육십사 년 할 때 그 고령사회 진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육십 년, 지금 뭐 초고령은 같지만, 뭐 그래서 지금 실버타운 또는 뭐 헬스케어 키울 때 우리가 일본을 배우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한편 생각하면 걔들은 좀 디지털, 최근에 디지털 선언을 했어요. 근데, 어, 뭐 오랫동안 도장 문화였기 때문에, 어, 배울 것도 많이 있지만, 어, 좀 우리가 좀 딴 거하고 이렇게 좀 운용하거나 이렇게 또 결합해서 할 필요도 있다 생각하는데, 일본 말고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고령사회 또는 초고령 사회에서 우리가 요거는 좀 뭐 좀 의미 있는 거에서 좀 봐야 된다는 게 몇 개 다른 사례가 있어요.
이제 뭐 아무래도 우리는 그 시스템을 일본 거를 많이 따라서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일본은 초고령 사회가 내년이면 십칠 년 차예요. 우리는 일 년 차고.
음.
십육 년의 노하우가 담겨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난주엔가 이제 시-, 신미화 교수님이라고 사십 년 되신 그 일본에서 경영학 교수하신 분인데, 그분하고 이제 차담을 하면서 다시 또 몇 가지를 확인을 하게 됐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일단 여러 가지 차원이 있지만 고, 고령인구가 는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제 건강 차원에서. 그러면 아무래도 요양 쪽에 대한 부담이 크잖아요. 그래서 실은 일본도 그 김동선 대표 피씨씨 하시는 분인데 그분 말씀을 들어보면 내년에 육십만 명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케어 인력이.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신마일 교수도 그 얘기 하시는데, 그 전에는 이제 거기 미국, 일본을 가보시면 대학생들이 이렇게 케어 종사자가 많아요. 특히 케어 매니저나. 근데 이제 그 종사자를 주로 사회복지사에서 가져왔는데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그리고 일본은 지금 젊은 사람은 잡 오퍼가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경영학부까지도 케어해달라는 손을 내민다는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냐.
음.
생각보다 너무 심각해서 돌봄이 이게 손 쓸 수 없겠구나.
네.
근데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이제 쓰나미처럼 올 텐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수요랑 이거랑 백만 명씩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미 다사사회거든요. 근데 그런 지 오래됐어요. 그러면 그래서 일본은 이제 해양장도 한대요. 뭐냐면 그, <laughs> 네, 뭐 저는 책에서는 빙, 네, 뭐 곧장 가는 장, 장례 뭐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의미를 부여하는데, 나는 이제 내가 살아가는 반려동물하고 같이 죽고 싶어.
음, 수목장이 아니라 이제 해양장.
그러면 반려동물의 유구를 모았다가 당신의 유구라고 섞어서 해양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개념 자체가 십칠 년 정도 되고 사회가 되면 당연히 죽음이나 이런 노인 문제들이 체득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럼 두 번째 이제 생산성 측면에서 보면 일본이 시스템이 아이티가 굉장히 느리죠. 그런데 그 중에 깬 사람들 중에 이제 뭐 교수님이 그쪽에 최고 전문가시니까 그렇지만 인공지능이 말로 하면 다 되잖아요. 질문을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의 구십 세 된 사람이 앱을 개발을 해요.
네. 음.
우리나라도 뭐 웹툰 개발하듯이, 예.
들었어요. 저 봤어요. 어.
근데 뭐 교수님은 딱 이해되시잖아요. 질문만 제대로 하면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당사자 경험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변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일본은 장인 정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뭐 그래 이런 물리적인 거 말고 제일 실은 받아들이 좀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냐면 질적인 거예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만약에 실버 타운을 얘기한다면, 저도 이제 몇 번 가보면 그 사람들은 어떤 거에 집중하냐면, 시니어들이 실버 타운에서 어디서 시간을 많이 보내지?
음.
보면 의자인 거잖아요. 침대.
맞아요.
그러니까 의자에 대한 높이에 대한 연구를 하거든요.
음.
뭐 보여주는 뭐 삐까번쩍한 게 아니에요. 결국 그 사람이 어디서 보내느냐고. 또, 또 느끼는 게 의료시설을 가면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가 의료 쪽으로는 굉장히 앞서고 비용 쪽으로 날 거라고 하지만 실제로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이 현장에서 만나는 의료 케어하는 것. 지인들이 일본에 가서 시술, 수술 받는 경우를 많이 들어보는데 우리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감격을 하는 거예요.
음, 편하다 이거죠.
왜냐하면 사람 중심으로 하니까. 이걸 이제 뭐 피씨씨, 뭐 Person Centered Care 이런 개념이 체화가 된 거예요.
음. 음.
뭐 노인 주치의라는 것도 있고, 우리는 다 케어 매니저 제도는 없지만 요새 지방 그 지역 중심으로 마을 주치 이렇게 개념을 배우고 있잖아요.
아. 음.
이런 게 체화가 되는데, 그러면 시민들은 어떠냐? 시민들은 만나면 봉사 얘기를 한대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칠십오 세쯤 되면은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일자리 외에. 그리고 육십 세만 돼도 체감하시잖아요. 일, 일할 게 없어요. 비정규직, 돈이 필요하신 분은 비정규직의 시간에 비례한 일을 하지만 많은 부분은 체력의 한계로 그것도 안 되면은, 그런데 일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럼 그 일이 젊었을 때처럼 돈을 버는 일이냐 아니면은 가치 있는 일이냐.
음.
그래서 일본 사람, 제가 이제 신미화 교수님 얘기해요. 만나면은 그냥 봉사 얘기를 하신대요. 근데 우리나라도 변했어요. 제가 어제 노인복지관에서 강의를 했는데 노인복지관 정도 가시면은 그쪽 시스템은 글로벌로 거의 탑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다양한 걸 배워요. 그러면 이분들한테 물어보면 뭘 하십니까? 그러면 봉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그동안 잘해서 물론 뭐 양적인 것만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그 속살을 들여다보면은 일자리 하신 분이 너무 만족해 하세요. 의미, 삶의 의미 플러스 꼴랑 이십칠만 원 같지만 이십칠만 원의 현금 흐름에 가, 갖는 가치는 어마무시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질적으로는 일본은 굉장히 그, 그 우리랑 십육 년 차의 선배 나라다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음,
두 번째, 이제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 제가 주목하는 것은 씨씨알씨라고 있잖아요. 근데 씨씨알씨의 커뮤니티 프로그램 개수가 몇 개냐? 우리가 생각할 때 뭐 꼴랑 뭐 몇십 개 이럴 거지만 데이터는 정확하지 않아요. 근데 몇백 개에서 몇천 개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남는 시간, 이십사 시간 중 여덟 시간 주무시고 뭐 하고 하면 그 남는 시간 어떻게 내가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프로그램이 맞춤형으로 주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이 중에 일도 그렇게 돼서 일본에서는 작은 업무라 그래요. 작은 업무. 그러니까 뭐 저도 인터뷰 보면 좀 경제적 여력 있는 분들은 일을 일주일에 한 이, 삼 일 정도 하고 싶어 하세요.
작은 업무.
하루에 두세 시간.
음,
뭐 인공지능 시대에 전문가들 뭐 교수님처럼 세 시간, 네 시간도 실은 과할 수도 있는 그런 걸 느끼시잖아요. 생산성이 폭발하니까. 근데 이제 어찌됐건 일은 중요하니까 그 사람들이 그 정도 일을 줄 수 있는 작은 업무. 근데 그 작은 업무가 돈하고도 연결될 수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네, 한국 사회에서 많이 제가 사례를 많이 드는 게 종이학을 접는 시니어가 계세요.
네, 보람된 거. 네. 음,
칠십 넘어서 하셨거든요. 근데 이 종이학 접는 거 가지고도 그 초등학생들한테 창의력 교육에 발휘를 하세요. 이 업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알고 보면 늘어나고 있고 그런 거를 뒷받침하는 게 이제 프로그램 쪽으로 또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지금 선진 사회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이제 금융과 관련해서는 유럽에서 많이 나오는데 교수님 아무래도 연금 부자들이 요새 많이 늘었거든요. 베이비 부머만 하더라도 맞벌이기 때문에 어, 그 특히 교직에 계신 분들은 연금 부자가 많아요.
그런 것 같아요. 뭐 저는 교직에서 뭐 짧아가지고.
네.
<laughs>
근데 이제 뭐 돈이 나이 들면 그렇게 많이 안 쓰거든요. 생각외로. 적정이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이라 그러잖아요. 근데도 남는 돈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가로 쓰다가 다른 쪽으로 쓰게 되는데 어찌됐건 근데 여기 큰 리스크가 하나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인플레이션.
형, 인플레이션. 어.
네, 그래서 실제로 영화 뭐 움베르토 디 이런 걸 보면 이탈리아 사례인데 연금 생활자인데 연금이 인플레이션을 못 따라가니까 일본만 하더라도 연금이요 굉장히 작거든요.
음,
우리나라도 조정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자산의 개념을 하면 심각해요. 지금도 자산이 몇백억 있는 분들이 현금 흐름을 생각하지 못해서 겪는 어려움이 있거든요. 자산이 있으면 뭐예요? 현금 흐름이 중요하지. 지금 부동산에 물리신 분들 얼마나 많아요. 자산화 못해가지고 대출 이자가 얼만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 배워야 될 게, 아, 그러면 연금 생활자들도 인플레이션이라는 기본적인 경제 개념이 있어야 되겠다, 금융에 대한.
음,
그럼 이걸 해지하는 최고 수단이 뭐냐? 결국 자기가 일본에서는 그걸 뭐로 배우냐면 절약으로 키워드를 잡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 들었는데 일본 갔다 오신 분이 서점에 가니까 제일 잘 팔리는 책이 오만 엔으로 노후를 행복하게 사는 법.
음,
우리로 치면 오천만 원 정도인데 제가 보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도 그런 사례가 많거든요. 그럼 결국 뭐냐? 아, 절약하는 거고 현금 흐름이구나. 근데 여기 하나 변수가 있잖아요. 디지털. 교수님이 제일 전문가이신 핀테크 그쪽에 대해서는 리스크도 많고 굉장히 불안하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핀테크에 대한 디지털 literacy, 금융 literacy 이런 몇 가지가 맞물리면서 저만 하더라도 현금 안 쓴 지 한 오 년 넘은 것 같아요. 지폐 구경을 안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후에 진짜 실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그 선진국들은 이게 일상이 되다 보니까 시간에 대한 고민이 많다.
음,
그리고 이제 돈에 대한 거는 막상 은퇴 전보다 생각해 보면 그렇게 심각하진 않다. 왜냐면 제가 맞춰 사니까요. 그래서 이제 중에 그런 건강에 대한 게 의료비가 제일 많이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정신 건강도 중요해서 결국 활동하는 프로그램. 그래서 저는 내년도 시니어 트렌드 이공이오에서 세 번째로 뽑은 제일 중요한 게 타임 매니지먼트예요. 그러니까 타임 매니지먼트.
음. 타임 매니지먼트.
왜냐하면 직장에 있을 때는 뭐 소중한 일 먼저 하고 일 잘하는 법을 effective한 방법을 가르쳤잖아요. 근데 지금 시니어들은 그걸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퇴직하고 나서. 그러니까 맨날 월급쟁이 생활에서 그대로 여덟 시간, 열 시간 일하는 게 텅 비니까 뭔가 당신을 갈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현장에 뛰어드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 위험 요소랑 여러 가지 위험에 쌓이게 되죠.
네.
한 번도 이 인생 지도를 안 그려보는 거예요. 잠깐 멈춰서.
음.
그래서 미국에서는 에이알피 중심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학습을 하고 일을 하고 쉬어라.